지금은 고기랑 야채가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잠시 기다리기 바랍니다.
아, 잠깐만요.
아!
어쨌든 빨리 시작하죠. 아이고, 왜 소리가 안 들려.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. 좋았어. 가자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제가 왜 저렇게 스켈레톤을 무서워하냐면, Oh my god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아니, 여기가 내가 양을 도살했던 자리인데. 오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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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ing no. Oh, my baby. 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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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Wow. 안 돼. 난 죽을 순 없어. 죽기 싫어. 좋았어. 이거 쌓고 올라가면, 오, 오, 오. 에이, 바보. 에이, 바보. 에이, 바보. 오, 오, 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 어. 봉쇄! 오, 봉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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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봉쇄! 봉쇄! 아! <laughs> 쪼잔하게 이게 뭐야? 예. 예. 저기요? 어딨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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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어딨대? 오! 깜짝이야, 씨. 아, 오. Oh my god, oh my god.
자, 안녕하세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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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, 죽는다.
아, 잠깐만 기다리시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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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Fucking you, baby.
아, 제 됐습니다.
오, 네! 빨리, 빨리, 빨리. 오, oh my god.
자, 마인크래프트 가지고
아, 뜨!
이거대 들어갑시다. 좋다. 자, 이제 스켈레톤 좀 복수하러 갑시다.
기분 좋네.
기다리고 있습니다.
나랑 복싱할래? 어, 어디 가냐? 아, 복싱.
일반은 녹화해서, 네, 일반에서 스켈레톤 죽여도 진짜 짜증났습니다.
죽어라. 진짜. 어!
몰래 숨어서 화살 진짜 쏘고
이 자식이. 하, 오, 그래.
게다가 제 집에 너무 짜증나네.
스켈레톤 일로 와. 아, 잠깐만. 날 죽인 애가 누구였더라? 몰라, 그냥 다 죽어.
아, 자, 빨리 스켈레톤. 아니, 모든 스켈레톤 다 죽입시다.
어이 친구 왜 그러나?
이 나의 고수한 그검으로 스켈레톤 조각 조각 냅시다.
오, 친구 왜 그러나? 나도 아까 죽어서 뼈다귀가 됐.
아, 저희는 아,
친구 왜 그러나? 우리 형제 아니가? 오, oh my god. Oh my god, 니 너무 거세다 형제. 오, 오, 점점 아침이 오고 있어. 좀만 더 기다. 좀만 더 참으면 돼.
스켈레톤 다 죽입시다.
내가 떨어져 주겠어 분명히. 여기 있을 거야.
스켈레톤 다 나와.
Oh baby, oh baby.
죽어.
님 오지 마세요. 어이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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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! 잠깐만, 내 아이템. 잠깐만. 설마. 거기 내 집이야. 아이템이 어디 갔지?
아, 위험하니까 나무 좀 해봅시다.
여긴가?
아, 안 돼.
여긴가? 아닌데? 여긴 creeper가 터진 흔적. 아, 저기다. 아.
스켈레톤 뭐하기 전에 하면 안 되면
통화 모드를 안 깔더니 완전 불편하다.
우와, 잠깐만.
헐, 아이템 몇 개 사라진 거. 아, 알겠다. 일단 오늘 제가 할 일은 나무 캐는 거랑 집을 확장하는 거랑 그렇게 있겠습니다.
아침아, 빨리 와라. 양은 저기 필요 없어. 아, 철 3개가 있으면
히히, 니들은 이제 다 타 죽었을 거야.
아, 철이 없네. 연두를 가져와서 아무것도 안 죽여야 될 텐데.
히히. 나와.
아, 또
아니, 이건 왜 이래 이거.
우와, 아, 까, 됐다.
아니, 우리 집 앞에 감히 이 더러운 깃털을 내놓다니 진짜 더럽다. 오, 죄송합니다.
마인크래프트 퍼펙 에디션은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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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군.
잠깐만.
여기야, 여기.
얘가 내가 죽였단 자리야. 아,
좋았어.
잠깐만 껐다 킵시다.
잠깐만.
아, 체력이 여기가 있어. 됐습니다.
좋았어.
아, 저기 우리 아빠의 사이가 돼.
어이구, 미친 짓. 아, 몰라, 집부터 확장하지.
아, 저기 스켈레톤이 딱 있었네.
몰라, 집은 확장 안 해.
정말이네, 정말.
이제 그 1. 아니다. 0.7.3 업데이트 되면서 상자가 두 개로 합쳐져요. 이렇게. 좋죠. 아주 매우 죽일 듯이.
아, 저기 또 스켈레톤 있나? 아, 다 죽여, 죽어. 안 죽어? 아, 근데 내 집 어떡하죠?
묘목을 심읍시다.
내 집. 제 집에 스켈레톤 찾으면 되네. 원래 어차피 또.
아, 잠깐만.
집은 저기에 있습니다.
좀 일이 있어서 지금 끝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